한국 연예계에서 아름다움과 재능으로 두각을 나타내는 것은 요구사항일 뿐만 아니라 예술이기도 합니다. 반짝이는 패션 스타일과 매혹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이는 K-팝 스타들이 늘 무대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다면 전통 음악 장르인 트로트 음악 역시 아름다운 얼굴과 그들만의 독특한 매력으로 눈에 띈다. 이번 글에서는 K-팝 가수들의 고혹적인 아름다움과 트로트 스타들의 특별한 매력의 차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서로를 바라보게 만드는 아름다움을 지닌 K-팝 여신부터 남다른 매력과 기지를 지닌 트로트 가수까지 각자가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한다. 음악과 뷰티의 세계에서 각 장르마다 빛나는 별이 있다는 것을 함께 감상하고 비교해보세요. 일. 김다현. 한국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김다현은 감미로운 미모와 뛰어난 실력으로 대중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다. 칠월 일일에 태어난 이 젊은 가수는 어려서부터 음악에 대한 뛰어난 재능과 열정을 보여 팬들의 존경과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김다현은 해맑은 얼굴과 환한 미소로 청순하고 귀여운 미모를 자랑한다. 그녀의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은 항상 무대에서 빛나며 모든 시선을 그녀에게 집중시킵니다. 김다현은 등장할 때마다 상큼하고 발랄한 스타일을 선보이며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있다. 김다현은 외모에 그치지 않고 파워풀하고 감성적인 보이스로 감탄을 자아냈다. 곡마다 유연하게 변신하는 능력으로 음악 애호가들 사이에서 자신의 입지를 확고히 했다. 아름다움과 재능의 결합으로 김다현은 한국 전통 음악 장르인 트로트 음악계에서 하나의 현상이 되었습니다. 아주 어린 나이에 경력을 시작한 김다현은 많은 주요 티비쇼와 음악 경연대회에 참가했습니다. 그녀는 파워풀한 보이스와 매력적인 퍼포먼스로 단숨에 주목을 받았다. 끊임없이 노력하고 배우는 김다현은 매 출연마다 자신을 갱신하는 방법을 알고 있으며 관객들에게 새롭고 감동적인 경험을 선사합니다. 김다현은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독특한 연주 스타일과 관객과의 소통 능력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그녀는 항상 자신의 공연을 생생하고 매력적으로 만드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무대 위의 자신감과 용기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아직 어리지만 김다현은 그의 경력에서 많은 놀라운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그녀는 음악대회에서 많은 상을 받았고 주요 티비 프로그램에 정기적으로 출연하여 전문가들로부터 많은 칭찬을 받았습니다. 음악 전문가들은 그녀의 재능과 끊임없는 노력 덕분에 그녀의 경력이 점점 더 발전해 한국 최고의 트로트 가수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김다현은 음악 활동 외에도 활발한 자선 활동에 참여하고 있으며 에스엔에스를 통해 사생활을 공유하고 있다. 그녀의 일상적인 순간들과 진심 어린 나눔은 팬들이 열정과 애정이 넘치는 젊은 아티스트의 모습을 좀 더 가까이, 솔직하게 볼 수 있도록 도왔다. 그녀는 음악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늘 좋은 가치를 창조하려고 노력한다. 김다현은 한국 트로트계의 빛나는 보석이다. 그녀는 청순한 아름다움과 파워풀한 보이스, 매력적인 퍼포먼스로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김다현의 앞으로의 행보는 음악 애호가들에게 더욱 큰 즐거움과 감동을 선사하며 더욱 더 발전할 것을 약속한다. 이. 오유진. 이천구 년생인 오유진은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가장 유망한 신예 중 한 명이다. 아주 어릴 때부터 주목을 받기 시작한 그녀는 많은 티비쇼와 주요 음악 경연대회에 참가하며 음악에 대한 재능과 열정을 확인했습니다. 오유진의 돋보이는 포인트 중 하나는 발랄하고 귀엽고 청순한 외모다. 동그란 얼굴과 큰 눈, 해맑은 미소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은 유진. 하얀 피부와 긴 머리가 사랑스럽고 매력적인 아역 가수의 이미지를 자아낸다. 하지만 오유진의 재능에 감탄하게 만드는 것은 외모뿐만이 아니다. 유진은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특히 국악인 트로트에서 뛰어난 가창력을 보여왔다. 그녀의 강렬하고 감성적인 목소리는 청중뿐만 아니라 전문계의 사람들도 사로잡았습니다. 이는 오유진이 아름다운 외모는 물론 음악적 재능까지 겸비하고 있음을 입증한다. 오유진은 주요 음악 경연 대회와 티비 프로그램에 참여하며 경력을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트롯 전국체전, 나의 십 대 소녀 등에 출연해 유명세를 탔다. 유진은 그룹 클래시로 데뷔하지는 못했지만 여전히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많은 팬들을 매료시켰다. 오유진의 특징 중 하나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프로다운 실력을 발휘한다는 점이다. 그녀는 항상 무대를 마스터하고 놀라운 자신감을 가지고 공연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관객과 소통하고 연결하는 능력 역시 유진이 무대에서 빛날 수 있게 하는 요인 중 하나다. 파워풀한 보이스와 뛰어난 퍼포먼스, 귀여운 외모의 조합으로 유진은 단숨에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는 아역스타로 성장했다. 비록 큰 상을 받은 적은 없지만 주요 음악대회에 참가하고 많은 활약을 펼친 것은 오유진이 자신의 이름을 알리고 자신의 재능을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음악계 전문가들은 그녀가 자신의 재능을 계속해서 연습하고 발전시킨다면 앞으로도 훨씬 더 발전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다고 평가했다. 오유진에 대한 주목할 만한 일화는 한때 자신의 아버지를 사칭한 육십 세 남성이 그녀를 따라다니면서 가족들에게 불안과 긴장을 안겼다는 것이다. 유진을 보호하기 위해 경찰이 개입해야 했지만 구체적인 위협 행위가 없어 유진을 검거할 수 없었다. 이번 사건은 유진 같은 아역스타가 인생과 직업적으로 직면해야 할 중대한 도전을 보여줬다. 오유진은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유망주이다. 아름다운 외모와 뛰어난 가창력, 인상적인 연주 실력으로 앞으로도 더욱더 발전할 것입니다. 오유진의 음악 인생에서 새로운 도약을 향한 길을 기대하며 응원해주세요. 삼. 김소현. 천구백구십구 년 유월 사일에 태어난 김소현은 한국 연예계에서 가장 빛나는 스타 중 한 명입니다. 청순하고 청순한 미모와 뛰어난 연기력으로 단숨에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차세대 기대주로 자리매김했다.
김소현은 아주 어릴 때부터 남다른 연기력을 보여줬다. 이천육 년 드라마 드라마시티로 정식 데뷔했다. 이후 그녀는 다양하고 복합적인 역할을 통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자신을 주장해왔다. 김소현의 미모는 마치 피어난 꽃에 비유된 듯 자연스럽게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매력적이고 날카롭다. 김소현은 아름답고 부드러우면서도 강인한 외모로 유명하다. 큰 동그란 눈과 환한 미소, 매끈한 하얀 피부는 그녀만의 직징이 됐다. 김소현은 외적인 아름다움에 그치지 않고 연기력도 높이 평가받고 있다. 순수하고 순수한 역할부터 복잡한 심리적 깊이와 감성이 가득한 캐릭터까지 소화해내는 능력을 갖췄다. 김소현의 인생에서 중요한 이정표 중 하나는 영화 코아유 학교 이천십오에서의 역할이었습니다. 뛰어난 연기력으로 전혀 상반된 성격을 지닌 두 캐릭터로 성공적으로 변신하며 연기력과 다양성을 입증했다. 이 역할은 그녀에게 많은 권위 있는 상을 안겨주었을 뿐만 아니라 청중의 마음에 강한 인상을 남기는 데에도 도움이 되었습니다. 김소현은 안방극장에서의 성공뿐 아니라 영화계에서도 많은 성과를 거뒀다. 그녀는 해를 품은 달, 보고 싶다 등 다수의 유명 영화에 출연해 매 작품 깊은 인상을 남기며 전문가들의 호평을 받았다. 그녀의 경력은 꾸준히 성장하고 있으며 케이비에스 연기대상 여우주연상, 백상예술대상 신인여우상 등 다수의 권위 있는 상을 수상했습니다. 스크린의 영광 뒤에도 김소현은 재능있고 열정적인 소녀다. 그녀는 독서를 좋아하며 항상 영화 대본을 조사하는 데 시간을 보냅니다. 이를 통해 그녀는 끊임없이 기술을 연마하고 연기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김소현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일상과 추억을 공유하며 팬들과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다. 전문가들은 김소현의 빛나는 미모는 물론 연기력과 뛰어난 발전 가능성도 높게 평가하고 있다. 그녀는 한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고 인기 있는 젊은 여배우 중 한 명으로 간주됩니다. 끊임없는 노력과 직업에 대한 강한 열정으로 김소현은 자신의 경력에서 확실히 더 발전할 것입니다. 김소현은 미모와 재능의 완벽한 조화의 상징이다. 그녀는 순수하고 부드러운 아름다움과 뛰어난 연기력으로 수백만 명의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김소현의 경력은 젊은 스타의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예술에 대한 노력과 인내, 열정의 영감이기도 하다. 숭고하고 찬란한 예술의 길을 걷는 그녀의 새로운 행보를 기대해보자. 사. 송가인. 한국 가요계에서 송가인이라는 이름은 재능과 아름다움의 완벽한 조화를 상징하는 존재가 됐다. 천구백팔십육 년 십이월 이십육일 출생, 본명 조은심인 송가인은 감미로운 목소리와 매력적인 퍼포먼스로 관객들의 마음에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송가인은 파워풀하고 감동적인 보이스뿐만 아니라 귀엽고 매력적인 외모도 갖고 있다. 밝은 미소와 풍부한 눈빛으로 모두의 사랑을 쉽게 사로잡는다. 작은 공연부터 큰 무대까지 그녀는 늘 자신의 매력과 자신감 넘치는 태도로 어떤 공간도 밝게 만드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은 미스트롯에 출연해 송가인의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이 됐다. 이는 그녀가 전통 가수의 그늘에서 벗어나 트로트계의 빛나는 별이 되는 이정표다. 이번 우승 이후 송가인은 다수의 성공적인 앨범을 발매하고 다수의 주요 방송에 출연하며 한국 가요계에서의 입지를 확고히 했다. 송가인의 특별한 점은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과 현대적인 스타일을 결합해 독특하고 매력적인 퍼포먼스를 만들어내는 능력이다. 그녀는 관객들에게 최고의 음악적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항상 배우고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녀의 노력과 진보적인 정신은 많은 젊은 예술가들에게 빛나는 본보기가 됩니다. 송가인은 무대 위에서 빛나는 모습은 물론 자선활동을 통한 자선활동으로도 유명하다. 그녀는 정기적으로 자선 프로그램에 참여하여 어려운 상황을 돕습니다. 그녀가 모든 사람으로부터 사랑과 존경을 받는 데 도움이 된 것은 바로 이러한 친절과 동정심이었습니다. 송가인의 업적은 가요 시상식뿐만 아니라 전문가들의 높은 평가를 통해 인정받고 있다. 그녀는 젊은 세대에게 큰 영향력을 끼치며 한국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상징으로 평가받고 있다. 그녀의 목소리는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뿐만 아니라 강렬한 감정을 전달하며 청중의 마음을 감동시킨다. 송가인은 리얼리티에서도 유머러스하고 친근한 성격으로 시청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그녀는 재능 있는 가수일 뿐만 아니라 항상 주변의 모든 사람에게 기쁨을 줄 줄 아는 친근한 친구입니다. 티비 속 그녀의 사랑스럽고 솔직한 순간은 시청자들의 사랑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오. 김태연. 천구백팔십구 년 삼월 구일 대한민국 전라북도 전주에서 태어난 김태연은 K-팝 음악계의 가장 큰 이름일 뿐만 아니라 아름다움과 폭넓은 재능의 아이콘이기도 합니다. 소녀시대, 에스엔에스디, 위 리더로서 감미로운 보이스와 품격 있는 패션 스타일로 글로벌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태연은 음악적 재능은 물론 뛰어난 외모로도 눈길을 끈다. 백육십 센티미터가량의 큰 키와 봄꽃 같은 우아한 미모를 자랑한다. 그녀의 큰 동그란 눈과 매끈한 피부는 태연을 K-팝의 뷰티 아이콘 중 하나로 만드는 데 일조했습니다. 그녀의 패션 스타일은 연예계에서도 화제가 되고 있다. 그녀는 등장할 때마다 화려한 이브닝 드레스부터 심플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데일리 룩까지 세련되고 트렌디한 의상을 선보이고 있다. 김태연은 이천칠 년 세계적인 걸그룹 소녀시대로 음악 활동을 시작했다. K-팝 여왕으로 불리는 태연은 잇따른 히트곡으로 그룹을 큰 성공으로 이끌었다. 이에 이어 이천십오 년에는 미니앨범 아이로 솔로 활동에도 도전하며 전문가와 팬들의 사랑과 찬사를 받았다.
감성적인 보이스와 뛰어난 가창력으로 매 무대마다 관객을 사로잡는 태연. 무대 위 그녀의 우아함과 자신감은 음악적 하이라이트일 뿐만 아니라 그녀의 매혹적인 아름다움을 더욱 부각시킨다. 김태연은 음악적으로 성공했을 뿐만 아니라 골든디스크 어워즈, 서울가요대상 등 권위 있는 시상식을 통해 그 실력을 인정받았다. 그녀의 솔로 앨범과 싱글은 물론 소녀시대의 싱글까지 음원 차트 상위권에 오르며 연예계에서의 입지를 확고히 했다. 태연은 성공적인 경력 외에도 인상적인 개인 생활로도 유명합니다. 그녀는 반려동물을 돌보는 것부터 자선활동까지 일상적인 순간을 소셜 네트워크에 자주 공유하며 친밀하고 친근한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그녀의 사회활동은 유명 예술가의 이미지를 강화할 뿐만 아니라 그녀가 따뜻한 마음을 갖고 항상 지역사회를 돕고자 하는 사람임을 입증합니다. 김태연은 최고의 K-팝 스타일뿐만 아니라 아름다움, 재능, 친절함의 아이콘이기도 합니다. 매력적인 외모와 뛰어난 재능의 완벽한 조합으로 그녀는 계속해서 빛나며 전세계 수백만 팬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여자애들 마음에 드나요? 댓글 섹션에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나는 당신의 생각을 듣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직 가입하지 않으셨다면 좋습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지지와 관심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욱 재미있고 유익한 콘텐츠를 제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